온 오프라인이 제대로 통합된 유통 인프라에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을 접목하겠다. 롯데가 그리는 유통업의 미래입니다. 이른바 아마존이나 이베이 같은 세계적인 그룹과 어깨를 견주겠다는 포부인데요. 롯데그룹이 유통과 화학 등 그룹 전반에 50조 원을 5년간 투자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고현정 기자입니다.
롯데그룹이 AI와 빅데이터 등을 활용한 디지털로의 전환에 미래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온라인 유통을 강화하고 인공지능 도입에 적극 투자하는 등 국내외 전 사업 부문에 걸쳐 앞으로 5년간 50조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아우르는 유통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을 최대 목표로 삼았습니다. 롯데는 올해 여름 전자상거래 플랫폼 롯데닷컴을 설립해 롯데쇼핑에 합병시킨 데 이어 추후 계열사 온라인몰을 전부 통합 운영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소비자별로 구매 이력을 분석해 상품을 추천하고 손쉽게 받아볼 수 있도록 하는 등 유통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에 롯데그룹 측은 아마존이나 이베이 수준의 고도화된 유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내년도 채용 역시 유통 부문의 이커머스 분야에서 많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식품 부문에 있어서도 AI를 적극 활용할 예정인데 롯데제과는 최근 인공지능 LCR을 활용해 꼬깔콘 신제품을 내놓는 등 식품업계에서의 AI 기술 활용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화학 부문에 있어서는 셰일가스 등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해외에도 설비 투자를 대규모로 늘려 유가 상승 리스크에 유연하게 대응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 여수, 울산, 대산 등 국내 생산 거점에 대한 설비 투자를 늘려 원가 경쟁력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관광 및 서비스 부문에 있어서도 해외 M&A 등을 통해 국내외 거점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롯데그룹은 이를 위해 당장 내년부터 약 12조 원의 투자를 예고했는데 이는 국내 유화사를 인수했던 2016년 투자 금액 11조 2천억 원을 넘어서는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롯데가 신동빈 회장의 복귀 이후 경영활동 정상화에 본격 신호탄을 쏘아 올리며 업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고현정입니다.